안녕하십니까? 본 영상은 해양수산 빅데이터 플랫폼을 소개하기 위한 교육 영상입니다. 교육 영상은 총 다섯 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번 영상은 다섯 편 중 두 번째 영상으로 해양수산 빅데이터 플랫폼의 검색에 대한 서비스 소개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양수산 빅데이터 플랫폼의 검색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양수산부에서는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면서 각 기관에 흩어져 있는 해양수산 정보를 대상으로 어떤 기관에서 관련 정보를 생산하고 있는지 즉시 파악할 수 있도록 총 팔백오십이 종의 소재 정보를 품질 기준과 표준에 따라 재정비하였습니다. 검색 기능은 크게 데이터 소재 검색, 데이터맵 검색, 인기 검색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먼저 데이터 소재 검색 기능에 대해 살펴보면 데이터명, 정보 분류, 관리기관, 공개 여부의 조건에 따라 소재 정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 결과가 표시된 화면에서는 각 정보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곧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데이터명, 정보 분류, 출처 내용 등이 카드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싶은 경우 해당 정보를 클릭하면 화면이 이동합니다. 상세 정보가 표시된 화면에서는 해당 정보에 대한 설명, 주제 분류, 유형, 자료 생산 진행 상태, 관리기관 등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의 기초 데이터는 사용자가 검색한 정보를 최소 단위인 데이터 테이블에 따라 분류한 것이며, 본 화면에서는 해당 정보의 기초 데이터가 최대 세 건이 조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 보기를 클릭하면 해당 정보의 기초 데이터 목록 전체를 확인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데이터맵 검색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데이터맵 검색 기능은 해양수산정보의 분류체계에 따라 보유하고 있는 정보의 분류별 분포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각 분류에 해당되는 데이터 건수와 비율을 맵 형태로 시각화하여 나타냅니다. 분류체계는 해양수산정보 분류체계 외 다섯 개의 분류체계를 선택하면 필요에 따라 사용자가 원하는 분류체계에 맞춰 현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화면에 표시된 분류별 데이터 현황에서 특정 분류를 클릭하면 해당 분류에 속한 기초 데이터 목록과 데이터 간의 연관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연관관계가 표시되는 화면의 구성을 살펴보면 앞에서 사용자가 선택한 분류 체계가 상단에 표시되고 그에 해당되는 데이터의 연관관계가 화면 중앙에 표시됩니다. 여기서 원으로 표시된 정보는 기초 데이터이며 각각의 기초 데이터 사이를 연결하는 선은 기초 데이터 간의 유사한 정보가 많을수록 두껍게 표현되어 데이터 간 유사도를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기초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표현한 원을 클릭하면 해당 기초 데이터의 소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기초 데이터를 연결하는 선을 클릭하면 해당 선이 연결하고 있는 두 개의 데이터 간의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즉, 각 데이터가 보유하고 있는 전체 column 정보와 데이터 간의 동일한 column 정보를 색상으로 시각화함으로써 정보의 유사성이 어느 정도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분류체계가 표시된 라인의 우측 상단에 위치한 카테고리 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각 정보들의 소재 정보를 활용해 해양수산 분류체계별 정보를 색상으로 시각화한 카테고리와 생산기관별로 구분한 카테고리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카테고리의 체크박스를 체크하면 연관관계를 표시한 우측 화면에서 해당 카테고리의 정보만 선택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연관관계를 나타내는 화면에 표시되는 정보의 건수는 기본 서른 건이며 더 많은 데이터를 확인하고 싶을 경우 조회 건수를 직접 선택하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 맨 우측 상단에 위치한 돌아가기 버튼을 클릭하면 데이터 맵의 분류체계 화면으로 되돌아갈 수 있으며 검색란에 데이터명을 입력하면 데이터명으로도 정보 검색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인기 검색어 보기 기능으로 해양수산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사용자가 자주 검색한 키워드의 순위를 기간별로 확인할 수 있으며 키워드 검색 횟수에 따라 워드 클라우드 형태로 표시되어 상위 랭킹에 해당되는 검색어들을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양수산 빅데이터 플랫폼의 검색 서비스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